안녕하세요. 시민기자 김정미입니다. 세시봉, 나는 가수다. 가창력 중심의 복고풍 노래가 뜨면서 다시 살아난 칠공팔공 추억들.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던 지나간 노래들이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칠공팔공 노래들이 다시 뜨는 이유는 아무래도 그 시절 겪었던 아련한 기억들로 돌아가고픈 추억의 멜로디가 좋기 때문 아닐까요? 대표곡 슬픈 계절에 만나요의 뮤지션 백영규의 그의 고향 인천에서의 음악 활동을 들어볼까 합니다.
어, 부평에서 이제 자랐거든요. 그래서 거기 졸업하면서 이제 인천의 동산 중고등학교를 다녔고요. 부평에서 이제 그때 제물포역 기차 통학을 하면서 보냈던 그런 시절이 있었죠. 열차 안에서 그렇게 만나게 돼요. 그래서 이제 학창 시절 때 뭐 그때는 캠퍼스에서 뭐 잔디 위에서 기타 치면서 노래했던 그런 다 시대가 있었죠. 어, 그렇게 시작을 한 것이 이제 음반을 내게 되는 계기가 되고요. 라이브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그 라이브 프로그램 중에서도 좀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뭐 엠알이라든지 반죽이라든지 일체 그런 것을 쓰지 않고 연주와 목소리를 뭐든지 라이브 어, 하면서 그 이제 언더그라운드 가수들과 함께 그 프로그램을 어, 짜면서 공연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요.
오늘은 그의 음악 세계를 통해 인천 시민들의 향수와 사연을 함께 들어보았는데요. 앞으로 노래와 사연을 통해 더욱 풍요롭고 활기찬 여가 생활을 즐기시는 인천 시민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시민기자 김정미였습니다.